Many evolutionary biologists argue that humans developed language for economic reason. 어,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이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이 evolutionary biologist들이 주어 동사 주장합니다. That 이하를 명사절이죠. 그러면 명사절 that의 특징은 뒷문장이 완전하고 앞문장이 동사 같은 게 있어서 동사의 목적 역할을 이렇게 하죠. 뭐뭐 하는 것을 인간 또 어, that절 안에 주어가 인간들이 발전시켜 왔습니다. 언어를 경제적인 이유로. 이런 것, 이 사실을 argue 주장합니다. We need to trade and we needed to establish trust in order to trade. 우리는 우리는 필요합니다. 뭐 하는 것이? 무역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무역하는 것을 필요합니다. To trade가 목적어죠. 그리고 우리는 필요로 했습니다. 설립하는 것을 목적으로 설립하는 것을, 신뢰를 설립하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무역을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무역하기 위해서. Language is very handy. 언어는 매우 편리합니다. 편리합니다. When you are trying to conduct business with someone. 당신이 누군가와 누군가와 함께 누군가와 함께 사업을 수행하다, conduct 수행하다, 수행하기 위해서는 수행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는 어, 매우 유용합니다. Useful. 그렇죠? Two early humans could not could not only agree to trade three wooden bowls for six bunches of bananas, but establish rules as well. Not only but also가 적혀 있는 걸 잘 확인해 주세요. Not only 그리고 but 여기에 also겠죠. 그래서 두 명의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얘기했죠? For example이 들어갈 거예요. 예를 들어서 두 명의 초기의 인간들, 원시인들은 어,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뭐 하는 것을 목적으로 trade 하는 것을 세 가의 세 개, 세 개의 나무 그릇을 무엇과 교환해서, 이때 for가 무엇 무엇과 교환해서 정도가 되시겠죠? 어, 바나나 여섯 묶음과 교환해서 어, 나무 그릇 세 개를 교환하는 것을 동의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규칙 또한 as well 이 뜻이죠. 규칙 또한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규칙 또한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역시 여기서 병렬 구조가 agree랑 establish이고 병렬 접속사가 바로 but also. What wood was used for uh, what was what was used for bowls? What did you what did you get the where did you get bananas? 어, 무슨 나무가 사용되었습니까? 그 그릇들에는. 이 그릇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디서 당신은 그 바나나, 그 바나나들을 따왔습니까? That business deal, 어, 그 사업상의 이 바로 이 저 사업상의 거래가 would have been nearly impossible, 거의 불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 좀 중요하네요. 가정법 과거 완료 같은 게 쓰였어요. 즉 과거 네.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죠. 즉, 저 비즈니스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어, using only gestures, 어, 오직 제스처만을 사용했다면, 어, and confusing noise and carrying it without, 어, carry, carrying it out according to terms agreed on, agreed on, 음, create a bond of trust. 잠깐만요. That business deal would have been nearly impossible using only gestures and confusing noise and carrying it without according to terms agreed on create a bond of trust. 음, 오직 제스처만 사용한다면 그리고 어, 혼란스러운 소음들만 사용한다면. 요까지가 요, 요렇게 해서 끊어야겠네요. 그쵸? 여기가 바로 예를 들면 if you had used only gestures and confusing noises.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하네요. 만약에 당신이 어, 제스처들과 혼란스러운 소, 소음들, 왜 소음들, 소음들이라고 했냐면, 네, 소음들이라고 했냐면 서로의 언어가 다르니까 뭐 여러분들한테 프랑스어나 뭐 러시아어 소음으로밖에 안 들리잖아요. 가끔 영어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직 사용한다면 그 비즈니스 거래는 거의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리고 컴마 and니까 그리고 그래서 그 거래를 어, 그 이 비즈니스 deal을 동의된 어, 어, 그것에 대해서 동의된 규칙에 따라서 수행한다는 것은, 수행한다는 주어, 이때 create는 주어, 만들어냅니다. 무엇을? 어, 신뢰의 본드, 유대감을 만들어냅니다. 어, 조금 더 제대로 정리하고 넘어가면 분사구문, 여기서는 confusing은 noise 꾸며주는 것, 얘는 동명사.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하겠죠? 통째로 외우세요. 이거, 이 문장. 네. 이 문장. 다시 그 비즈니스들은 불가능했을 거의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만약 오직 제스처들과 혼란스러운 소문들만 사용했다면. 그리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동의된 규칙들에 따라서 거래를 수행한다는 것은 어, 신뢰 유대감을 만들어냅니다. 언어는 허락합니다. 우리가 구체적이 되도록. 그리고 이것은 어, 장소입니다. 어떤 장소요? Where conversation plays a key role. 대화라는 것이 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라는 거죠. 그렇죠? 마지막 where 잠깐만 설명하고 넘어가면요. 마지막 where를 잠깐만 설명하고 넘어가면, 네. 어, and this is the place 정도가 생략되어 있고요. 꾸며주는 거죠. 이 where 절이 꾸며주는 거죠. 네, the place는 왜 생략됐냐고요? 너무 쉬워서요. 이것은 이때 이것은 뭐냐면 이러한 것들. 언어는 우리가 구체 어, 오형식이죠. 우리가 구체적이 되도록 허락해 주고요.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이것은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절, 즉 where이라는 관계 부사 뒤에는 지금 삼형식 완전한 절이 와 있네요.